사랑하는 사람의 기억이 서서히 잊혀가는 모습을 그저 지켜볼 수밖에 없다면 그만큼 가슴 아프고 무기력한 순간도 없을 겁니다. 만약 우리가 마주해야 할지도 모르는 그런 비극적인 상황을 단 한 방울의 피로 미리 알아낼 수 있다면 어떨까요? 언젠가는 우리 모두에게 찾아올지 모를 기억의 그림자, 바로 알츠하이머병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지금까지 이 병을 진단하는 과정은 고통스럽고 복잡했으며 많은 이들에게 좌절감을 안겨주었죠. 하지만 오늘 우리가 나눌 이야기는 단순히 병을 찾아내는 새로운 방법을 넘어 우리 모두의 미래에 어떤 희망의 빛을 선사할지 보여드릴 겁니다. 이 이야기는 인류가 오랫동안 염원해온 기억을 지키는 싸움에서 마침내 찾아온 극적인 돌파구에 대한 기록이 될 것입니다. 알츠하이머병은 마치 소리 없이 다가오는 그림자처럼 우리의 가장 소중한 기억을 조금씩 갉아먹는 무서운 질병입니다. 처음에는 사소한 건망증으로 시작하지만 시간이 흐를수록 언어 능력과 판단력이 흐려지고 결국에는 자신과 주변의 모든 것을 잊게 만드는 잔인한 병이죠. 사랑하는 가족조차 알아보지 못하게 되는 순간은 환자 본인뿐만 아니라 곁을 지키는 이들에게도 깊은 슬픔과 고통을 안겨줍니다. 이처럼 파괴적인 병임에도 불구하고 알츠하이머는 오랫동안 조기 진단이 매우 어려운 난제로 남아 있었습니다. 병의 초기 단계에서는 증상이 미미해서 단순한 노화 현상으로 오인하기 쉽고 정확한 진단을 위해서는 침습적이고 비용이 많이 드는 검사들을 거쳐야만 했거든요. 그렇다면 지금까지 알츠하이머병을 정확하게 진단하는 과정은 왜 그렇게나 어렵고 힘든 여정이었을까요? 주된 방법 중 하나는 뇌 속의 아밀로이드 플라크 침착 여부를 확인하는 펫 촬영이었습니다. 뇌의 미세한 변화를 영상으로 포착하는 이 검사는 그 비용이 상상을 초월할 정도로 엄청나서 일반인이 쉽게 접근하기 어렵다는 한계가 명확했죠. 게다가 방사성 물질을 주입해야 하는 부담도 무시할 수 없는 부분이었습니다. 또 다른 방법으로는 뇌척수액 검사가 있었는데요. 이는 허리 부위에서 직접 뇌척수액을 채취해야 하는 과정이라 환자에게 상당한 통증과 불편함을 안겨주는 침습적인 검사였습니다. 말 그대로 몸을 뚫고 들어가야 하는 고통스러운 절차였던 거죠. 이러한 진단 방식들은 높은 비용과 침습성 때문에 많은 환자분들이 검사를 주저하게 만들었고, 결과적으로 병을 조기에 발견할 기회를 놓치는 경우가 허다했습니다. 병이 이미 상당히 진행된 후에야 알게 되는 현실은 환자 본인뿐 아니라 가족들에게도 깊은 좌절감을 안겨주었죠.
증상이 나타난 후에는 이미 뇌 손상이 상당 부분 진행되어 돌이키기 어려운 상황인 경우가 많았기 때문입니다. 결국 알츠하이머병은 치료 시기를 놓치기 쉬운 질병으로 남아 있었고, 이는 환자분들과 그 가족들에게 오랜 시간 동안 불안과 답답함, 그리고 깊은 절망감을 안겨주는 그림자 같은 존재였습니다. 인류는 이 고통스러운 병 앞에서 오랫동안 답답함과 무력감을 느끼며 보다 쉽고 정확하며 고통 없는 진단법을 갈망해왔던 것입니다. 바로 이런 절박한 상황 속에서 과학자들은 기억을 지키기 위한 한 줄기 희망의 빛을 찾아 헤매고 있었던 거죠. 이런 절실한 바람 속에서 과학자들은 수십 년간 한 가지 꿈을 꾸어왔습니다. 바로 피 한 방울만으로 알츠하이머병을 진단하는 것이었죠. 상상해 보세요. 고통스러운 척수액 채취도, 값비싼 방사성 물질 주입도 없이 그저 병원에서 간단한 채혈만으로 이 무서운 병의 그림자를 미리 감지할 수 있다면 얼마나 좋을까요? 이는 환자분들의 삶의 질을 혁명적으로 바꿀 수 있는 인류의 오랜 염원이자 희망이었습니다. 하지만 이 꿈을 현실로 만들기란 결코 쉬운 일이 아니었답니다. 마치 망망대해에서 작은 바늘 하나를 찾아내는 것처럼 수많은 난관이 과학자들의 앞을 굳건히 가로막았죠. 과연 가능할까 하는 의구심이 들 정도로 말입니다. 뇌는 우리 몸의 다른 장기들과는 달리 혈액 내 장벽이라는 견고한 방어막으로 철저히 둘러싸여 있습니다. 이 장벽은 뇌를 외부 유해 물질로부터 보호하는 중요한 역할을 하죠. 하지만 동시에 뇌 안에서 벌어지는 미세한 변화가 혈액으로 전달되는 것을 극도로 어렵게 만들었습니다. 이것이 바로 혈액 진단의 가장 큰 걸림돌이었죠. 알츠하이머병의 핵심 원인으로 지목되는 아밀로이드 베타나 타우 단백질 같은 물질들이 뇌 속에서 쌓여가더라도 이들이 혈액 속으로 유의미한 양만큼 흘러나오는 경우는 극히 드물었기 때문입니다. 이 때문에 과학자들은 마치 굳게 닫힌 성벽 너머의 비밀을 알아내려는 듯 혈액 속에서 아주 미량의 단서를 찾아내기 위해 고군분투해야 했습니다. 뇌 속에서는 아밀로이드 베타라는 단백질이 비정상적으로 뭉쳐 플라크를 형성하고 타우 단백질은 엉키면서 신경세포를 파괴하는 독성 물질로 변합니다. 이 두 단백질은 알츠하이머병의 진행을 알리는 중요한 지표인데요. 문제는 이 단백질들이 혈액 속에서는 워낙 미량으로 존재한다는 점이었습니다. 상상해 보세요. 맑은 강물에 잉크 한 방울을 떨어뜨렸을 때 그 잉크의 흔적을 정확히 감지해내는 것만큼이나 어려운 일이었던 거죠. 게다가 혈액 속에는 수많은 다른 단백질과 물질들이 복잡하게 섞여 있어서 특정 단백질만을 정확하게 골라내 측정하는 일은 고도로 정교한 기술을 요구했습니다. 수많은 연구실에서 밤낮 없이 실험이 이어졌습니다.
연구원들은 현미경을 들여다보고 복잡한 장비들을 조작하며 수많은 실패를 거듭했습니다. 새로운 가설을 세우고 또다시 무너지는 실험 결과 앞에서 좌절하기를 반복했죠. 어떤 연구팀은 특정 단백질의 변형을 찾아내려 했고 또 다른 팀은 혈액 내 다른 물질들과의 상관관계를 분석하며 실마리를 찾으려 애썼습니다. 하지만 번번이 기대했던 만큼의 정확도를 얻지 못하거나 재현성이 떨어지는 결과에 부딪혀야 했습니다. 이는 연구의 진척을 더디게 하는 큰 장애물이었죠. 마치 어두운 터널 속을 걷는 듯 희미한 빛 한 줄기조차 보이지 않는 막막한 상황이 오랫동안 계속되었던 겁니다. 이번에는 될지도 몰라 하는 희망이 피어올랐다가도 곧이어 차가운 현실의 벽에 부딪히는 일이 다반사였죠. 수많은 과학자들이 좌절감을 맛봐야 했습니다. 어떤 연구자들은 혈액검사로는 알츠하이머병을 진단하는 것이 사실상 불가능할지도 모른다는 비관적인 전망을 내놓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기억을 지키고자 하는 인류의 열망은 결코 사그라지지 않았습니다. 이 난제를 풀기 위해 전 세계의 수많은 과학자들이 서로 정보를 공유하고 새로운 분석 기술을 개발하며 끈기 있게 도전을 이어갔습니다. 마치 거대한 퍼즐 조각을 하나씩 맞춰나가듯이 수많은 시행착오와 좌절 속에서도 포기하지 않고 묵묵히 연구에 매진했던 것이죠. 그들의 땀과 노력이 모여 마침내 희망의 서광이 비치기 시작할 때까지 그 긴 여정은 멈추지 않았던 것입니다. 그렇게 끝없이 이어질 것만 같던 어둠의 터널 속에서도 인류의 끈질긴 탐색은 결코 멈추지 않았습니다. 수많은 과학자들이 밤샘 연구를 거듭하며 미세한 실마리 하나라도 놓치지 않으려 애썼죠. 그리고 마침내 오랜 기다림 끝에 희망의 서광이 찬란하게 비추기 시작했습니다. 바로 혈액 속에서 알츠하이머병의 흔적을 정확히 읽어낼 수 있는 결정적인 단서가 발견된 것입니다. 마치 뇌 속에서 벌어지는 은밀한 변화를 혈액이라는 거울에 비춰보는 것과 같았달까요? 연구자들은 뇌 속에 쌓이는 아밀로이드 베타와 타우 단백질이라는 알츠하이머병의 핵심 원인 물질에 주목했습니다. 특히 타우 단백질이 특정 부위에서 인산화된 형태, 즉 p-tau라고 불리는 단백질의 변형체에 집중했죠. 이 p-tau 단백질은 뇌 신경세포 손상과 밀접하게 관련되어 있으며 특히 p-tau 이백십칠과 p-tau 백팔십일 같은 특정 아형들은 알츠하이머병의 진행을 나타내는 매우 중요한 지표로 알려져 있었습니다. 문제는 이 미량의 단백질들을 혈액 속에서 정확하게 검출해내는 것이 여간 어려운 일이 아니었다는 점입니다.
뇌척수액이나 피이티 영상 검사에서만 선명하게 보이던 이 신호들을 복잡한 혈액 성분 속에서 찾아내는 것은 마치 모래사장에서 바늘 찾기만큼이나 까다로운 과제였던 거죠. 하지만 첨단 바이오 분석 기술의 발전은 이 난제를 풀어낼 열쇠를 제공했습니다. 수많은 시행착오를 거쳐 과학자들은 혈액 내 아주 미세한 양의 p-tau 이백십칠과 p-tau 백팔십일을 정밀하게 측정할 수 있는 분석법을 개발하는 데 성공했습니다. 이는 단순히 측정이 가능하다는 것을 넘어 그 정확도가 기존의 침습적인 뇌척수액 검사나 고비용의 필 촬영 검사에 버금가거나 심지어 그 이상이라는 놀라운 결과로 이어졌습니다. 오랜 시간 동안 염원했던 꿈이 현실로 다가오는 순간이었죠. 연구팀은 자신들의 눈앞에 펼쳐진 데이터 그래프 속에서 혈액 내 p-tau 수치와 뇌 속 아밀로이드 침착 및 타우 병변 간의 극적인 상관관계가 있음을 확인하며 감격의 환호를 터뜨렸습니다. 이 획기적인 발견은 곧 전 세계 과학계를 흥분시켰습니다. 주요 국제 학술지에는 관련 연구 논문들이 잇따라 게재되었고 전 세계 언론은 피 한 방울로 알츠하이머병을 진단하는 시대가 열렸다 는 헤드라인을 쏟아내며 이 놀라운 소식을 대대적으로 보도했습니다. 마치 오랜 가뭄 끝에 단비가 내린 듯 알츠하이머병으로 고통받던 환자와 가족들, 그리고 이 병의 정복을 위해 헌신해온 수많은 연구자들에게는 가슴 벅찬 희망의 메시지가 아닐 수 없었습니다. 이제는 복잡하고 고통스러운 절차 없이도 간단한 채혈만으로 알츠하이머병의 위험을 조기에 파악할 수 있는 가능성이 열린 셈이죠. 이는 진단 패러다임 자체를 송두리째 뒤바꿀 결정적인 전환점임이 분명했습니다. 이러한 혈액검사 기술의 발전은 단순히 질병을 알아내는 것을 넘어 우리 삶의 미래에 혁명적인 변화를 가져올 것으로 기대됩니다. 그동안 알츠하이머병은 증상이 상당히 진행된 후에야 진단이 가능했고, 그마저도 고통스러운 과정과 높은 비용을 수반했죠. 하지만 이제는 훨씬 더 이른 시기에 아주 간단하고 경제적인 방법으로 질병의 징후를 감지할 수 있게 된 것입니다. 이로 인해 알츠하이머병을 바라보는 우리의 시선과 대응 방식에도 근본적인 변화가 찾아올 것입니다. 과연 이 피 한 방울의 기적이 우리에게 어떤 새로운 미래를 선사할지 다음 시간에는 그 놀라운 변화의 가능성들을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네, 그럼 이제부터 피 한 방울이 가져올 알츠하이머 진단의 놀라운 변화, 그 구체적인 미래의 모습들을 함께 그려볼까요?
우리가 오랫동안 기다려온 혁명적인 전환점이 과연 어떤 희망의 문을 열어줄지 말이죠. 가장 먼저 떠오르는 변화는 바로 조기 진단의 보편화입니다. 이제는 알츠하이머병 진단이 더 이상 고통스럽고 복잡한 과정일 필요가 없어진다는 의미입니다. 간단한 혈액 검사만으로도 초기 단계의 미세한 징후를 감지할 수 있다면 우리는 질병이 심각하게 진행되기 훨씬 전에 예방적 치료를 시작할 수 있게 될 겁니다. 마치 작은 불씨를 초기에 발견하여 큰 화재를 막는 것처럼 말이죠. 증상이 나타나기 전부터 질병의 진행을 늦추거나 혹은 아예 발병 자체를 막을 수 있는 가능성이 열리는 겁니다. 상상만 해도 가슴 벅찬 일 아닌가요? 이러한 조기 진단의 기회는 알츠하이머병 치료제 개발에도 엄청난 속도를 불어넣을 겁니다. 그동안 신약 개발이 어려웠던 이유 중 하나는 병이 이미 상당히 진행된 환자들을 대상으로 임상시험을 진행해야 했다는 점이었습니다. 하지만 이제는 질병의 초기 단계에 있는, 심지어 증상이 없는 사람들을 대상으로도 약물의 효과를 정확하게 평가할 수 있게 됩니다. 이는 신약 개발의 성공률을 획기적으로 높이고 더 빠르고 효과적인 치료법을 찾아내는 데 결정적인 역할을 할 것입니다. 제약회사들은 물론이고 전 세계 수많은 연구팀들이 이 새로운 가능성에 주목하고 있을 겁니다. 무엇보다 이 변화는 알츠하이머 환자 가족들의 어깨를 짓누르던 무거운 짐을 한결 가볍게 해줄 수 있을 겁니다. 사랑하는 가족이 서서히 기억을 잃어가는 모습을 지켜보는 일, 그리고 그들을 돌보는 과정에서 오는 경제적, 정신적 부담은 이루 말할 수 없었죠. 하지만 이제는 조기 진단을 통해 질병의 진행을 늦추거나 관리할 수 있게 되면서 환자와 가족 모두에게 더 많은 시간과 준비의 기회를 선물할 수 있습니다. 치매로 고통받던 부모님과 자녀가 함께 웃으며 평범한 일상을 보낼 수 있는 시간이 늘어나는 거죠. 이 얼마나 따뜻하고 감동적인 변화일까요? 물론 이 모든 희망적인 미래가 당장 눈앞에 펼쳐지는 것은 아닙니다. 피 한 방울 진단법이 전 세계 모든 사람에게 보편적으로 적용되기 위해서는 아직 해결해야 할 과제들도 남아 있습니다. 검사의 정확도를 더욱 높이고 모든 지역에서 손쉽게 접근할 수 있도록 비용을 낮추는 노력도 계속되어야 하겠죠. 또한 이 진단 결과를 통해 어떤 치료 계획을 세울지, 그리고 그 과정에서 발생할 수 있는 윤리적 문제들은 없는지 등 추가적인 연구와 사회적 논의가 필요한 부분도 분명히 존재합니다. 하지만 이러한 과제들은 새로운 희망을 향해 나아가는 과정에서 반드시 거쳐야 할 단계들이 아니겠습니까? 이제 우리는 기억을 잃어가는 것을 그저 속수무책으로 지켜보지만은 않아도 될지도 모릅니다.
과거의 절망적인 현실과 달리 지금 우리 앞에는 눈부신 과학적 돌파구가 펼쳐져 있으니까요. 이 기술은 단순히 새로운 진단법을 넘어 인류가 오랫동안 염원해 온 기억을 지키는 싸움에 새로운 전환점을 마련해 줄 것입니다. 피 한 방울이 가져올 이 변화가 우리 모두에게, 특히 고령화 사회를 살아가는 우리와 우리 가족에게 어떤 실질적인 희망과 변화를 가져다 줄지 깊이 생각해 볼 때입니다. 과연 이 한 방울의 작은 피가 세상의 기억을 지키는 든든한 방패가 될 수 있을까요? 우리는 그 가능성에 기대를 걸어봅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응원이 제게 큰 힘이 됩니다. 다음 영상에서도 더 유용한 정보를 공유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